네, 검춤 콤보를 좀 물어보는 사람들이 몇 명 생겨가지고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 만들고 있는데, 그냥 일단 기본적인 콤보 사람들 가장 많이 쓰는 게 알모람 던지고 내려꽂기, 어둠의 일격, 뭐 돼지가르기, 회배 결정타 혹은 돼지가르기, 결정타, 회배 이렇게 많이들 써요. 근데 제 거 스킬을 보시면 가손이 없어요. 일단 이게 빠졌고 은신이 들어가 있는데, 이걸 콤보 중에 활용하는 방법, 이거 좀 설명해 드릴게요. 보통은 이제 내려꽂기 이걸 가장 처음에 이게 먼저 들어가는 게 좋아요. 근데 그게 안 된다면 일단 근딜이 아닌 애들을 때릴 때 일단 돌격을 써요. 그냥 일단 말보다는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 여기서 은신어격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어떻게 쓴 거냐면 돌격을 쓰고 내려꽂기 이걸 쓴 다음 그 다음 알모람을 던져요. 그 다음에 은신 어격 이렇게 바로 쓰면, 은신 상태로 어격을 왜 쓰냐면 딜이 아예 틀려요. 연쇄 효과가 있어서. 보시면은
대상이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.
은신 효과 시 적대상에게 98% 추가 피해 또 있고, 은신 효과 시 살기 1 누적당 살기 폭발 연쇄 효과가 있어서 딜이 상당히 많이 차이 나는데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돌격, 내려꽂기, 알모람, 은신, 어격, 돼지가르기, 결정타, 회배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. 그리고 검춤 왜 하냐면 일단 칼의 화음 놓고 불의 화음 이걸 넣으면 방패가 빠지잖아요. 정확히 방패가 빠지는 게 아니라 왼손에 끼고 있는 무기가 빠지는 건데 3초 동안 해제가 돼요. 상당히 이게 딜이 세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보통 연쇄를 제대로 썼을 때 칼, 불 이렇게 놓고 돌격, 내려꽂기, 알모람, 은신 어격, 돼지가르기, 결정타, 회배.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이 써요. 그리고 이제 근딜한테 넣을 때는 뭐 이 직업 자체가 일단 돌격을 써도 근딜은 이거 속회라는 기술이 있어서 좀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서 그냥 속회를 잘 못 쓰는 사람들한테 쓸 때는 일단 쿨 참여 보여드릴게요. 이거 처음에 쓴 건데 뭐 칼불 넣고 돌격 알모람 내꽃 어격 양손 같은 경우에는 은신어격을 못해요. 이렇게 넣으면. 그래서 돌격을 쓰고 내꽃 이거 쓴 다음 알모람 던지고 은신을 놓고 어격 이렇게 썼거든요, 방금은. 근데 반대로 이제 쌍수를 이렇게 꼈을 때는 검이거든요. 검이랑 단검인데 이게 둘 다 돼요. 물론 이제 1003족을 다 박은 애들한테는 안 되는데, 그러니까 급하게 좀 콤보를 쓸 때 돌격을 쓰고 일단 상대 발묶음을 넣는 거예요. 돌격을 쓰는 이유가 이걸 쓰고 알모람 이렇게는 돼요. 쌍수는. 양손은 안 되는데 쌍수는 돼요. 무슨 말이냐면 알모람을 놓고 내려꽂기 이걸 쓴 다음 은신을 쓴 다음 어격 이렇게 해도 연쇄가 들어간다는 거예요. 넘어짐까지 된다고. 대신에 이제 3조고 초돌 몇 개부터 이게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청 같은 경우에는 3조고 초돌을 다 박으면 안 되고, 가죽 같은 경우에 일단 4개까지는 들어가요, 콤보가. 근데 이거 안전하게 쓸 거면 마찬가지로 돌격 내꽃 알모람 은신 어격 이게 가장 좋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처음 쓰면 이게 좀 손이 꼬여서 알모람을 던지고 은신 어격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은신 이게 좀 글쿠를 좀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되거든요, 이거는. 네, 무튼 이렇게 쓰면 되고, 뭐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일단 기본 콤보 은신 어격 이거 좀 알려달라고 해서 오늘은 이거 알려드린 거예요.